어, 네, 저는 제임스 카메론 감독의 타이타닉을 뽑았는데요. 이제 주연 배우로는 디카프리오, 아, 케이트 윈슬렛 나오고요.
이게 참 디카프리오 되게 좋아하는 느낌이네 지금.
네, 천구백구십팔 년도에 개봉을 했습니다. 그리고 줄거리는 일단 영화가 로즈의 회상으로 시작이 돼요. 타이타닉호가 침몰하면서 바다에 뛰어들었던 천오백 명 중에 단 여섯 명의 생존자였던 로즈가 잭을 회상하면서 들려주는 이야기입니다.
음, 음.
제가 뽑은 인생 시퀀스는 그 뱃머리 갑판에서 잭과 로즈가 하늘을 가르며 back hug 하고 있는 바로 그 장면이에요.
아, 그 장면 참 이게 타이타닉 안 본 사람 되게 많을 거라 생각하는데 이 장면을 모르는 사람은 없죠.
바로 그 장면. 음, 그쵸.
그렇죠.
이
지금도 굉장히 많이 인용되는 장면이고
My Heart Will Go On이라는 음악이 잔잔히 깔리면서
아, 노래가 정말
발음이 굉장히 좋으시네요. <laughs>
<laughs> 타이타닉호가 침몰하기 바로 직전이잖아요, 이게.
앞으로 영어.
네, 맞아요.
앞으로 다가올 상황은 상상도 못하고 있는 둘의 모습이 음, 너무 아름다우면서도 안타까워가지고 꼽게 됐고, 이 바로 전 장면이 로즈가 어, 잭의 진심을 거절하는 장면이었거든요.
그때까지는 전형적인 멜로 영화의 드라마를 차, 차차 하다가 음,
근데 로즈가 이제 가족들이랑 앉아 있다가 옆 테이블에 그 상류층 소녀가 엄마한테서 뭐 똑바로 앉아라, 무릎 위에 그 티슈 같은 거를 놓고 어, 허리를 곧게 펴고 앉아라라는 교육을 받는 걸 보면서 표정이 되게 이상했어요.
음, 맞아요.
약간 자, 자신의 옛 모습을 보는 듯한 그런 표정을 짓고 뭘 깨달은 듯 하면서 바로 잭한테 달려가거든요.
음,
그 부분에서 이제 로즈가 계속 자기가 새장 안에 갇힌 새 같다는 표현을 많이 썼었는데 이제 그 back hug를 하면서 I'm flying Jack 이렇게 얘기를 하잖아요, 대사로.
음, 음,
그래서 아, 이제 로즈가 잭한테 가기로 마음을 먹으면서 갇혀있던 새장에서 나와서 뭔가 자유를 향해서 어, 나가려는 그런 의지를 보여주는 첫 시초인 것 같아가지고.
그렇죠.
네.
계속 수동적인 삶을 살다가
음, 그리고 이 장면 자체의 영상미가 또 너무 예뻤어요. 그 노을이 약간 무슨 네온 느낌의 약간 핑크색, 보라색, 주황색, 노란색이 막 섞여 있으면서 네.
진짜 잘 잡았어요. 조명을. 뭔가 말로 표현하기 어려운.
그리고 그 디카프리오의 또 얼굴이 리즈 시절이잖아요. 와, 이게 진짜
아, 디카프리오 리즈는 타이타닉인가요? 보통 로미오와 줄리엣 아닌가?
음.
근데 타이타닉부터 시작해서
어, 그쵸, 그쵸.
아,
토탈 이클립스까지.
맞아요.
음.
토탈 이클립스. 어.
이 My Heart Will Go On 이 음악이 깔리는 게 총 세 장면이 나오더라고요. 제가
아, 똑같은 노래가 세 번.
어,
네, 오기 전에 또 보고 오다가 또 울, 울고 왔는데 하여튼
그렇구나.
울고 왔어요?
<laughs> 세 장면이 나왔는데 또 이 부분이랑 로즈가 자기 혼자 그 여자와 아이들을 태우는 배에
<laughs>
음.
타서 이제 잭의 얼굴을 뚫어져라 보다가 어, 갑자기 이건 아니겠다 싶어서 그 배에서 뛰어 다시 배로 뛰어 내리는 장면이랑 또 이제 제 네.
음. 아, 그 뛰어서 아,
나중에 사람들이 다 이제 타이타닉호가 침몰하고 바다에 빠져서 로즈는 그 떠다니는 갑판 위에 올라가 있고 잭이 그 갑판에 손을 예, 손을 이렇게 잡아두면서 얼어서 죽은 그 장면 거기서 또 나오더라고요.
그 장면 너무 추워.
그래서 이렇게
그 마지막에 디카프리오가 잠길 때, 아,
아, 그쵸, 그쵸.
아,
그 슬슬 밀어보낼 때 하면서 너무 슬퍼가지고 저도 저 웬간하면 그런 슬픔 잘 안 느끼는데 <laughs> 너무 슬프더라고요 그 장면이.
음. 맞아요. 그리고 그 장면에서 이제 디카프리오가 마지막으로 로즈한테 어, 포기하지 마.
아,
이 얘기를 계속 하는데 또 영어 대사를 들어보니까 뭐 don't give up 이게 아니라 never let go 이러더라고요.
음,
그러니까 너 스스로를 놓지 말고 끝까지 살려고 어, 의지를 놓지 말아라.
음,
그런 식으로 또 와닿아가지고 네, 좋았습니다.
음. 중요한 건 너라는 거죠. 예. 맞아. 전 사실 근데 타이타닉 영화를 꼽으셨을 때 제가 예상했던 명장면 그거였어요. 마지막 장면 있잖아요. 그
음,
음,
다 모든 게 다 모든 회상이 끝나고 마지막에 할머니가 마지막에 회상을 딱 잠에 든 상태로 꿈을 꾸는 건데 저는 어쩌면 그런 걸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아,
거기서 그 자리에서 할머니 돌아가신 게 아닌가.
음, 돌아가신 것
음, 그럴 수도
그러니까 예,
같아요.
있겠다.
마지막으로 가- 가지고 있던 미련을 다 털어내고 그 다이아몬드를 버리잖아요.
음,
뭔가.
근데 저는 이제 그 로, 로즈, 잭이 로즈한테 자기 잊지 말라고? 뭐 이런 식으로
네.
음,
얘기하잖아요. 그리고 이제 구조됐을 때 자기 성을 잭 성으로 얘기하잖아요.
음, 도슨.
음.
그러면서 그 다이아가 아마 평생 그를 간직하려는 마음이었고 이제 그한테 가까이 갈 때가 온 거를 알,
음.
네.
아니까 그제서야 보내줬다.
음.
네.
뭔가 이 영화를 또 여러 번 보다 보니까 이제 처음 봤을 때는 어, 잭이랑 로즈만이라도 꼭 살았으면 좋겠다 이 생각으로 계속 영화를 봤었는데 이제 볼, 보면 볼수록 잭, 로즈 그 외에 그 타이타닉 호에 있던 사람들이 또 더 보이더라고요. 막 신사답게 죽음을 맞이하겠다면서 뭐 구명조끼도 안 받고 있던 남자가 막상 자기 앞에 막 물길이 어, 오- 이렇게 덮쳐오는 걸 보니까 그 변하는 표정 그리고 선장이 이제 어, 본인은 더 이상 살 의지가 없, 없어가지고 이제 문 다 잠그고 죽음을 예, 맞이하는 그런 것들 그리고 자기만 살겠다고 혼자 그 구명정에 타다가 그때 눈을 딱 감다가 점점 구명정이 내려가면서 뭔가 안도와 불안과 미안함과 뭔가 그런 복합적인 표정들이 예, 또 인상적으로 보여가지고 보면 볼수록 좋은 영화인 것 같아요.
아, 그쵸. 그 악, 네. 선장도 참 인상적이에요. 음. 그 투자자, 투자자가, 네, 맞아요. 이 영화를 멜로로 기억하시는 분들도 많겠지만, 물론 그것도 틀린 건 아니겠지만, 결국 이 영화는 재난 영화잖아요.
그죠.
그래서 중요한, 이, 이런 영화를 로맨스나 멜로로 다룰 때 정말 위험한 시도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 게, 이런 재난을 로맨스로 치환시켜도 되나, 이런 문제가 있을 수 있을 텐데, 이를테면 저희 나라에서 경우에는 세월호 사건, 세월호 사고가 있, 사건이 있었잖아요.
그렇죠.
그거를 만약에 멜로로 만든다 하면은 예상되는 비난들이 있죠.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타이타닉 코는 그 영화를 하는 데 있어서 멜로를 중심에 놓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그 비난을 받지 않았고 않고 명작으로 거듭날 수 있었던 이유가 그런 것 같아요. 한 사람 한 사람을 포커스 맞출 때 그 한 사람을 그냥 넘기질 않아.
음.
원래 그 일 등석은 제일 위층에 있고 삼 등석은 제일 밑에 있으면서 어, 위쪽에 있는 선원이나 선장들이 명령을 내리면 그 명령이 아래로 아래로 타고 내려가서 그 밑에서 그 연료, 석탄을 집어넣는 노동자한테 이어지는 그런 구조를 완벽하게 함축하고 있는 거거든요.
음. 음. 네네.
근데 그러면서 위에 있는 사람들은 그 상류층의 그 품이라고 말하면서 그 자리를 꿋꿋하게 지키고 밑에 있는 사람들이 못 올라오게 하는데, 근데 막상 이런 재난이 터지니까 위에 있는 사람들 아무런 책임을 지지 못해요.
음.
아래를 혐오하던 사람들이 어떻게 내려가려고 발악을 하는 거예요.
음.
너무 우스꽝스러운 상황인 거죠. 그렇게 저 그렇게 위가 좋다고 난리칠 때 언제고 이제 와서 살겠다고 아래로 아래로 내려간다는 게. 근데 그런 와중에 로즈는 그 위 모든 사람 내- 아래로 내려가려고 하는 그 상황에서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넘어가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이 둘의 사랑은 둘의 사랑은 약간 위아래 같은 게 존재하지 않는구나.
계급을 초월한 그런 사랑.
예, 그런 사랑이라는 거를 정말 선명하게 보여준 장면이 아니었을까라는 생각 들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했을 때 영화사에 있어서 다 이제 첫 다섯 손가락 안에 드는 시퀀스가 아니었을까라는
네. 음. 그쵸. 네.
음.
생각이 들었던 것 같아요. 네. 걸작이라는 말이 가장 잘 어울리는 영화 중에 하나인 것 같아요. 네, 얘기 잘 들었습니다. 얘기 잘 들었습니다.